안녕하세요. 원더러입니다. 호주에서 운전할 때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뭘까요? 도로 표지판과 주차 표지판을 명심해서 살펴봐야 됩니다. 그 이유는 법규를 위반하면 범칙금 폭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범칙금 폭탄뿐만 아니라 벌점도 있는데요. 호주에 거주하는 사람이라면 이 벌점으로 인해서 면허 정지나 면허 취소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만약 운전 중에 사고가 발생하면 경미한 사고는 일삼일에 사사사, 부상자가 발생한 사고는 triple zero로 전화를 하세요. 그리고 통역 서비스는 일삼일에 사오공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호주의 도로 표지판과 주차 표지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top sign이 보이면 일단 완전히 정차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give way rule에 따라서 주행하시면 됩니다. Give way sign은 양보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서행하거나 정차해야 되며 그 다음에 give way rule에 따라서 주행하시면 됩니다. Roundabout sign은 전방에 roundabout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Roundabout에서는 우측 차량의 우선권이 있으니 항상 양보하세요. Keep left sign에서는 반드시 왼쪽으로, Keep right sign에서는 반드시 오른쪽으로 주행해야 됩니다. No entry는 진입금지를 의미합니다. No U-turn sign은 유턴을 할 수 없다는 의미지만 교통 신호등이 없는 교차로에서는 유턴이 가능합니다. 이런 No U-turn sign이 없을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No left turn과 No right turn sign은 각각 좌회전과 우회전을 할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No turn sign은 우회전이나 좌회전, 그리고 유턴이 불가능하며 오직 직진만 가능하다는 표시입니다. 그리고 left only, right only signal에서는 그 방향으로만 움직여야 됩니다. Left lane must turn left, right lane must turn right 사인이 있는 곳에서는 교차로에 진입하기 전에 좌회전 차량은 좌측 차로, 우회전 차량은 우측 차로에 진입해야 됩니다.
Shared Zone은 보행자와 차량이 함께 도로를 사용하는 곳이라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표지판에 적혀 있는 속도를 준수하시고 보행자에게 항상 양보하고 주행하셔야 합니다. School zone sign입니다. School zone 표지판에 적혀 있는 시간대 그리고 school day일 경우에 반드시 사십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하셔야 됩니다. School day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이며 토요일과 일요일 그리고 공휴일은 제외입니다. Transit lane sign입니다. 티 투는 두 명 이상, 티 쓰리는 세 명 이상 탑승할 경우 해당 차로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표지판에 적혀 있는 요일과 시간대에만 주행이 가능하고요. 나머지 시간대에는 탑승 인원과 상관없이 주행할 수 있습니다. Keep left unless overtaking sign입니다. 추월할 경우가 아니면 좌측 차로를 이용하라는 사인입니다. Loading zone sign입니다. 해당된 요일과 시간대에 짐을 싣고 내릴 수 있다는 의미인데요. 상업용 차량이 아니라면 가능하면 이 시간대에는 주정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No parking sign입니다. 주차금지 표지판인데 화살표가 표시되어 있네요. 화살표 방향 도로에 주차를 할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다만 이 분 이내에 정차는 가능합니다. 다음은 parking sign입니다. 일 피는 한 시간을 의미하며 이 피는 두 시간, 이분의 일 피는 삼십 분, 사분의 일 피는 십오 분 주차 가능함을 의미합니다. 화살표는 화살표 방향에 주차할 수 있다는 의미이며 요일과 시간대에는 해당 시간대에 주차가 해당 시간 동안 가능하다는 의미입니다. 실제 도로에 설치되어 있는 주차 허용 표지판을 살펴볼까요? 이 피는 두 시간까지 주차 가능하다는 의미이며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여섯 시, 토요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열두 시 삼십 분까지 두 시간 주차 가능함을 의미합니다. 이 외의 시간과 일요일 및 공휴일은 시간 제한 없이 주차 가능하다는 의미입니다. 이 표지판은 이 피 아래에 티켓이라고 적혀 있네요. 티켓 또는 meter라고 적혀 있는 경우에 유료 주차를 의미합니다. 이 피라고 적혀 있는 주차 공간에서 두 시간 이상 주차하려면 다른 자리로 이동 주차 후 다시 두 시간을 결제하면 됩니다.
No Stopping sign은 정차 금지 사인입니다. 해당 시간 동안 화살표가 표시된 구간에서는 정차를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Clear Way sign도 있는데요. Clear Way sign도 정차를 할 수 없다라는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Tow Away Zone sign입니다. 이 구간에서 주차나 정차를 하게 되면 견인당하게 되므로 이 구역에서는 절대로 주차나 정차를 하시면 안 됩니다. 한국 운전자분들이 주차하면서 많이 저지르는 실수인데요. 한국에서는 주행 방향과 반대로 주차해도 주차 위반 딱지를 떼지 않지만 호주에서 이렇게 주차하면 주차 위반 딱지를 떼게 됩니다. 주차 위반 딱지를 떼지 않으려면 반드시 주행 방향으로 주차를 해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